이번 시간에는 object에 bump 효과를 줄 때 이용하는 displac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큐브가 하나 있는데 얘를 컨트롤 키를 누르고 숫자 키 5를 눌러갖고 Subdivision Surface를 적용해 주겠습니다. 레벨 viewport가 5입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modifier에서 Deform의 Displace를 적용하겠습니다. Displace 적용인데 지금 아무런 변화도 없습니다. 아직 텍스처를 적용하지 않아서 그런데 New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 옆에서 클릭해 주고서 다시 이미지와 movie에서 어떤 텍스처를 사용할지, 여기서는 클라우드를 사용하겠습니다. 클라우드란 텍스처를 적용하니까 이렇게 bumping 효과, 우들우들한 효과가 나타난 것을 볼 수 있는데, 텍스처에서 흰색은 튀어나오게 하는 거고 검정색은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bumping 효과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사이즈 같은 거를 이렇게 조절하면 이렇게 좀 크기가 달라집니다. 백스페이스 눌러갖고 다시 원래 상태로 depth를 조절하면 또 이렇게 또 변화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백스페이스 키 얘를 디폴트로 되돌려주고, 그리고 다시 modifier 쪽으로 가갖고 이 displace 관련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coordinate가 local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텍스처가 적용돼 갖고 bump 효과가 만들어졌는데, 지금 coordinate가 local일 때는 얘를 G키를 눌러갖고 이렇게 이동시켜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local이 아니고 글로벌로 해주면은 G키를 눌러갖고 이렇게 이동시키면 이렇게 bump에 변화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일에도 변화가 생기고 R키를 눌렀을 때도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전에도. 그 다음에 이 direction이 지금 normal이면은 빛을 반사하는 방향으로 얘들이 bump 효과가 적용되는데, normal이 아니고 Z축, 나는 Z축으로 이렇게 좀 위쪽으로 bump 효과를 주고 싶다면 위아래 이렇게 bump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G키를 눌러서 이동하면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고, 스케일을 조절해도 이렇게 좀 달라집니다.
R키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Ctrl Z. 그리고 여기서 strength 같은 걸 조절해주면 이렇게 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Displace라는 modifier를 이용하면 object에 bump 효과를 줄 수 있는데, 주로 텍스처를 이용해 갖고 검정색은 튀어나오게 하고 흰색은 들어가게 해갖고 bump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